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새 차를 이렇게 딱 사오잖아요. 백 명이면 아흔아홉 명이 어떤 줄 알아요? 꿈에 부풀어 갖고 차를 검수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인수증에 사인하고 안녕히 가세요 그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연료가 거의 없는 상태로 와요. 새 차들은 자동차 제작사에서. 그죠? 그래서 주유소에 랄라랄라 하고 드라이브 갈 겸 시운전 갈 겸 해서 그냥 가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차를 받고 나중에 입이 이렇게 대빨 나와요. 하자가 있다고. 근데 이미 어떻게 됐죠? 자동차 남발 달아버렸어요. 요즘은 임시남발 여러분들 돌아다니면서 보셨어요? 거의 없죠. 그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여러분들? 자동차 등록을 함과 동시에 여러분들 소유가 되는 거예요. 자동차 제작사 게 아니라. 그래서 임시남바 기간을 이틀이고 삼 일 정도 뒤에 자동차 남바를 등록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안에 큰 하자가 없으면 그냥 등록하시면 돼요. 자동차 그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어, 등록해다 달라고. 하루 정도만 타봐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그 다음날 해도 늦지 않잖아요, 등록하는데. 그래서 그렇게 확인을 하시는데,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차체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런 지금 side view mirror, 운전석 도어, 조수석 뒤에 도어, 뒤 휀다, 그리고 앞에 휀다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육안에 보이는 거 외관 검사를 해야겠죠. 그죠? 그러면 휠이 멀쩡한가, 기스는 없나, 타이어는 어디 상처난 데 없나, 타이어는 네 짝이 다 한국 건가, 어? 그러면 키너지 이엑스인데 키너지 이엑스가 공장에서 네 짝이 다 똑같이 달려 나왔나, 그런 육안 검사를 하셔야 돼요. 자동차 동호회 카페에서 제일 많이 지적을 하는 게 이런 단차들을 많이 보세요. 라이트 뭐 이런 거, 몰딩류 같은 거. 자, 본네트를 닫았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단차라는 거 좋다 이거예요. 어차피 사람이 조립을 하기 때문에 단차라는 거는 조금씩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단차를 어, 아예 없애는 게 더 고객 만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자동차는 예전에 새 차 때 어, 야간에 주차를 해놨다가 사고가 난 차량이에요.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라이트를 이렇게 살짝 운전석하고 조수석을 비춰보시면 약간 칠이 틀려요.
지금은 색이 많이 바랬지만 황금 도색한 칠 같은 경우는 이 도장 표면이 오렌지 필 현상이라고 귤 껍데기 마냥 살짝 티가 나요. 우둘투둘하게. 여러분들, 이 자동차 도색은 자동차 제작사 공장이죠. 공장. 공장에서 이 내장, 이런 유리, 이런 몰딩, 시트 하나도 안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음이온 전착도장이라는 거래요. 그래서 그 공장에 칠을 못 쫓아요. 아무리 여러분들 직영사업소 가서 똑같이 칠해도요, 공장 칠은 못 따라가요. 그래서 티가 나게 돼 있어요. 공장 안에서 차를 주차를 하다가 여기가 이렇게 기스가 쭉 나는 경우도 있어요. 스크래치가. 자, 그러면은 우리가 delivery car라고 그러고 탁송하는 그런 차들이 있어요. 그 차들이 싣고 오다가 또 불의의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기스가 간다고. 그러면 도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기스난 차로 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티가 나요. 외관 검사할 때 칠 상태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음이온 전착도장을 아무리 잘하고 열 처리를 잘해도 칠이 살짝 이렇게 흘러내린 게 있어요. 강아지 이빨이나 상어 이빨처럼. 그러면 어, 요렇게 있는데 그걸 딱 떼어내면 칠이 똑 떨어지겠죠? 그러면 보기가 흉하겠죠. 물론 그런 것까지 다 잡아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럼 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뒤 휀다하고 밤바하고 보면은 여기 밤바가 살짝 떠 있죠? 이런 걸 단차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걸. 이런 건 얼마든지 사실은 조정이 가능해요. 이거 테일라이트 빼고 다시 한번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거 내가 인정하고 그냥 인수하겠다. 그러면 사인을 하시면 돼요. 계약서에. 트렁크, 이 리드선하고 이 조수석 뒤 휀다 있는데 테일라이트하고 이 높낮이가 지금 살짝 틀려요. 그죠? 살짝 틀리다고. 그것도 단차. 자, 그럼 운전석으로 가봅시다. 운전석도 육안으로 보셔도 언뜻 보셔도 차이가 있어요. 높이가. 그죠? 그럼 이런 것도 단차. 다 단차. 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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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단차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조정할 수 있냐? 꾹꾹 눌러갖고 당연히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큰 지장이 없을 때는 그냥 타셔도 돼요. 이 테일라이트를 만들 때 여기가 조금 높은 경우도 있어요. 차량별로. 그런데 여기 이렇게 트렁크 끝단선, 선이잖아요. 선? 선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이 선이 여기가 폭은 좁은데 여긴 넓다든가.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면 에이포 용지를 놓고 자를, 플라스틱 자를 놔보세요. 그랬는데 살짝 이렇게 들려 있어. 그러면 심하게 단차가 있는 거죠. 그런 거는 인수하시면 안 되죠. 그리고 테일라이트 플라스틱이잖아요. 엘이디라 비싸요 요즘에. 자, 그러면은 이런 데가 크랙이 갔거나 기스가 쭉 갔거나 그럼 또 인수하시면 안 되죠. 물론 얘는 사고차예요. 뒷밤바가 크랙이 갔거나 이렇게 칠이, 그러면 또 인수하시면 안 되죠. 그죠? 이런 것들은 바로 자동차 영업하시는 분한테 고지를 하고 빠꾸, 차가 밀렸어도 다음번 차를 다시 받아보셔야죠. 그죠? 그러면 탁송하시는 대리바이카 차를 싣고 오는 그런 외주를 받아서 하시는 분들은 허탕 친 거야. 얘 갖다 주고. 가장 좋은 거는 단골 카센터로 탁송을 받아서, 내가 회사에 있잖아요. 그럼 탁송을 받아서 거기서 확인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 탁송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금이야. 시간이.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이렇게 싣고 와서 빨빨 갖다 줘야 돼. 그럼 빨빨 사인하라고 그런단 말이야. 빨빨 사인하면 여러분들 끝나는 거야. 나중에 하자 있을 때. 여러분들이 알고서 인수했으니까. 그래서 잠깐만 커피 한 잔 타드리든가 캔커피 하나 사드리고 <laughs> 잠깐만 기다리시라고, 잠깐만. 그러고 확인을 다 하셔야 돼요. 가장 좋은 거는 금방 얘기했듯이 단골 카센터, 단골 자동차 정비소, 블루핸즈든 기아큐든 내가 맨날 거래했던 분이잖아요. 그러면은 자동차 검사해 주는데, 검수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검수해 주는데 돈 받겠어요? 단골인데? 어, 돈 달라고 그러면 드리시면 되잖아요. 어차피 삼, 사천만 원짜리 어, 지, 지팔십 같은 거 풀옵션에도 구천만 원, 팔천만 원 하는데 그런 거를 그냥 막 타실 거냔 말이에요. 그러면 단골 카센터를 갔을 때는 이게 내연기관 같은 경우는 엔진 미션 같은데 언더커버를 다 떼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떼어서 볼 수가 없어요. 이게 누유가 되는지, 어디가 뭐 크랙이가 있는지, 어? 누수는 없는지, 이게 부동의 호수 아니에요. 그런 걸 다 일일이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어? 어, 여기 물이 흐르는 흔적이 있네? 어디가 뭐가 이상이 있나? 라지에타 터졌나? 호스가 뭐가 이상이 있나? 이렇게 밑에서 다 올려다 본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 봤을 때 이상이 없다. 그럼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럼 하다못해 이 워셔액통, 워셔액통이 뭐 또 크랙이 갔나? 어? 워셔액 못하는 작동을 하나? 헤드라이트는 들어오나? 인포테인먼트가 제대로 내비게이션 작동하나? 음성은 나오나? 그것도 다 확인해야 되고, 에스디카드 동봉하는 거 같이 왔나? 그것도 확인해야 되고. 그러면 이런 바닥 매트, 이거는 이제 바꾼 거지만 바닥 매트 지급품들 있잖아요. 자동차 제작사에서 지급하는 거, 그런 것들은 다 있나? 트렁크에 여러분들 넣어주는 거 다 일일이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자동차 제작사에서 지급하는 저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라고 그래서 바람 넣어주는 거, 빵꾸 났을 때 수리하는 거, 이런 삼각대 같은 거 지급품은 다 있나? 여러분들 이런 거 하나씩만 다 보더라도 시간이 꽤 걸려요. 인수 사인을 바로 하고 바로 안녕히 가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손해 볼 수가 있어요. 아유, 나는 진짜 뭐 잘 봐. 진짜 나는 눈이 뭐 잠자리 눈처럼 눈, 눈동자가 수백 개야. 하다못해 여러분들 이런 weather strip, 눌림 상태, 찢어짐 상태 이런 거 하나까지 다 봐야 된단 말이에요. 시트, 가죽 시트잖아요. 요즘 뭐 나파 가죽도 있고 별의별 가죽이 다, 다 있잖아요. 그러면 가죽 시트 하나에 뭐 흠집이 있나, 어? 그런 것까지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나는 어? 가죽 시트, 나파 가죽을 썼는데 일반 가죽 시트가 왔어요. 그러면 또 말이 틀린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여기를 보면 손잡이가 수동이야. 근데 여기 자동으로 나는 계약을 했는데 수동이 왔어. 그러면 인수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새 차들 같은 경우에 없을 것 같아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필드에서는. 그래서 빠꾸 맞아갖고 자동차 제작사가 도로 다른 분들한테 판매를 하는 거예요. 하자가 없으면. 수리를 할 거는 다시 조-, 수리를 하든가 조정을 하든가 옵션을 바꾼다든가 그렇게 한다고. 근데 여러분들 승질 급하잖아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요즘에 임시난발 보신 적 있냐고. 거의 없어요. 차 출고된과 동시에 바로 난발 달아버려요. 그래서 난발을 하루 이틀 정도 뒤에 달고 하루 이틀이라도 어디가 누유가 되는지 누수가 되는지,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내연기관은 엔진 미션 진짜 중요하다. 하이브리드 배터리 있잖아요. 배터리 모터 있잖아요. 전기차 밑에 배터리 있잖아요. 배터리 케이스 있는데 <laughs> 막아주는데 어디 흠집은 없나. 배터리 값 비싼데. 인수와 동시에 그게 다 여러분들 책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차량 싼 차 거의 없잖아요. 다 비싸단 말이에요. 요즘 많이 올랐어요, 자동차들이. 환율도 올랐지만. 그래서 그런 걸 일일이 다 확인하고 검차하고 검수해야 된다. 그러면 내 차가 하다못해 이 유리창에 어? 대리바이카로 싣고 오다가 여기가 돌빵 맞아갖고 크랙은 갔는지 유리는 보시냔 말이에요. 안 본다니까요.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흥이 많아.
그리고 승질이 급해. 그래서 빨리빨리 문화라는 게 생겼는데, 그래서 찬찬히 안 봐요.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천천히 봐야 되는데 꼼꼼하게. 그게 몸에 배야 돼요, 여러분들. 새 차 샀을 때는 트렁크에 북어하고 명주실을 감아서 넣으실 생각 하시지 말고, 제사 지내지 말고, 제사 지내시더라도 차량은 전체적으로 확인을 다 하시고, 그리고 사인을 한 다음에 운행을 하루 이틀 해보고서 남바를 등록을 해라. 해당 시군구청, 대한민국 어디 가도 등록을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등록 안 하시잖아요. 영업하시는 분들이 해갖고 오잖아요. 그죠? 편하잖아요. 돈만 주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라고요. 뭐 그렇게 급해갖고 그냥 아주 도로에서 임시남바가 없어져 버렸어요. 예전에는 임시남바들이 많았는데 그만큼 요즘 사람들이 급하다, 성격이. 그러니까 바로 인수하고 안녕히 가세요. 그러고 나중에 후회를 하고 에이에스 가서 와와와 하고 싸우고. 에이에스가 뭔 잘못이 있었어요? 저도 자동차에서 있었지만 고객들한테 항상 그 당시에 그랬어요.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공장에서 만들었어요, 이랬어요. 저도 제가 만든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자동차 회사에 있을 때도 공장에서 생산 라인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 정확히 확인해라. 요즘 타이어들도 비싸다고 제가 수천 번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그 당시에 프리머시 엠엑스엠포라고 미쉐린 타이어가 껴나온 거예요. 그러면 타이어가 한 짝이 또 뭐 한국 타이어나 넥센이나 금호나 뭐 딴 거 컨티넨탈 이런 거 껴나왔으면 어떡할 거예요? 내가 안 본 건데. 전문 검수 업체도 있어요. 어, 자동차 그냥 정비소, 우리 동네, 내 동네, 내가 사는데 거기 카센터, 블렌즈, 기아큐, 쉐보레, 르노, 뭐 케이지 모빌리티, 뭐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많아요. 진짜 많아요. 카포스 가서 그렇게 해서 정비사분들한테, 전문가들한테 정확히 확인 받으시고 그렇게 인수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해가 다 되실 겁니다. 아주 너무 쉽게 말씀드려 갖고 외장 부품 하나라도 나중에 못 봐갖고 여러분들 실비 제공하고 수리하시지 마시고, 물론 에이에스 가능한 것들은 에이에스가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은 애프터 서비스가 되지 않습니다. 파손에 의한 걸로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어, 중고차든 새 차든 내가 구입을 했을 때 이 상태여야 되는데 애가 도색을 하고 왔어. 그럼 뭔가 이상한 거잖아요. 그죠?
내가 중고차 샀을 때도 분명히 요 색깔이었는데 얘가 색깔이 살짝 바뀌었어. 어? 반바가 살짝 이색, 색이 달라. 어, 이거, 어, 지금은 색깔이 똑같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색깔을 맞추기가 사실 힘들어요. 이 철판하고 여기하고. 근데 중고차도 마찬가지로 샀을 때 분명히 육안 점검을 했는데 이상이 없었거든요. 근데 가져왔는데 집에서 탁송을 받아보니까 이상이 있어. 그래서 확인을 하고 사인을 하시라는 거예요. 남녀노소 누구나 초보 운전부터 경험이 많으신 분들까지 운전 삼십 년 자랑할 거 없어요. 운전 일 년이라도 항상 안전운전하고 항상 새 차를 사든 중고차를 사든 그런 거 확인 정확히 해라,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놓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가장 쉬운 거지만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안 하고 놓치고 지나가요. 기능 상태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라이트 아니에요, 라이트. 근데 요즘에 엘이디 지팔십이나 지구십은 엠엘에이 헤드램프라는 게 껴졌어요. 그럼 굉장히 고가품이거든요. 얘도 엘이디예요. 그러면 라이트들이 비싸단 말이에요. 그럼 기능 검사 다 해보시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왕성한 활동을 하실 때가 사십 대, 오십 대 그때예요, 사실은. 그리고 육십 대부터는 완숙미가 있는 거예요. 경험이라는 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내가 겪었던 걸. 이십 대 질풍노도의 시기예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볼 수 있어요. 열정이 가장 강할 시기예요. 자, 여러분들, 과연 나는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나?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나? 즐거운 마음으로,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열정과 희망을 갖고 항상 그렇게 사셔야 돼요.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아침에 내가 눈을 떴을 때가 여섯 시인데 오늘 제가 눈 떴을 때가 여섯 시예요. 여섯 시부터 오늘 밤에 만약에 열두 시에 잠든다고 쳐요. 시간 쪼개서 알뜰하게 쓰세요. 정말로. 이 하루는 그렇게 소중한 거예요. 이 하루들이 모여서 나이가 구십이 될 수도 있고 백 살이 될 수도 있고 팔십이 될 수도 있고 칠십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젊을 때, 어, 삼십 대 후반에, 어, 동네 형님, 단골이죠. 그 형님이 지금 칠십이 됐어요. 그 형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장영아, 사 단계에서 오 단계가 금방 들어가. 저는 그 말을 몰랐어요. 옛날엔 스틱이 많았으니까. 사 단에서 오 단계가 진짜 슉 들어가요, 이렇게. 대형차 하시는 분들 지금도 그 스틱 말뚝기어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육 단계가 더 잘 들어가요.
그만큼 세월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젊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시간이 제일 안, 많이 안 가거든요. 제일 왕성한데, 어, 나 빨리 삼십 대 돼보고 싶어. 이 하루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라. 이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올 연말쯤 되시면 여러분들 삶이 바뀌어 있을 거예요. 불의에 타협하지 말고, 불공정한 거에 그냥 묵언하고 있지 말고 이야기할 건 하세요. 그래야 세상은 밝아지는 거고, 그래야 세상은 바뀌는 거예요. 없앨 건 없애고 새로 만들 건 만들어야 돼요. 그걸 일신월신이라고 그래요. 세상이 조금 더, 어, 이렇게 일직선으로 있을 때 누구든지 노력하면 이 언더에서 up으로 올라갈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미진한 영상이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항상 지산카센터 채널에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공정을 외치지만 공정이 <laughs> 없는 지금 현실이 저도 기성세대로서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노력을 하면 올라설 수 있는 그런 아주 표준 전과 같은 투명한 그런 밝은 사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